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훈련장에서 어깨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본세트 올라가기 전 워밍업을 충분히 해줍니다. 바로 10kg 꼽고 총 40kg 시작하겠습니다. 배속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다시 10kg, 10kg 더 증량해서 총 60kg 시작하겠습니다. 워밍업이라고 해서 저는 그냥 들었다가 내려놓는 것이 아닌 본세트에 내가 어떻게 들 것인가 마음가짐을 다지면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5kg, 5kg 더 증량해서 총 70kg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감상할게요. 저의 운동 방식은 가동 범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오버헤드 프레스도 쇄골까지 부딪혔다가 올라오는 방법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깨 운동 처음에 넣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버헤드 프레스 정말 좋습니다.
Overhead press 끝나고 바로 아놀드 press 실시하겠습니다. 아놀드 press 되게 좋은 운동인데요. 아놀드 press는 제가 전면 삼각근 때문에 루틴에 넣어주고 있습니다. 항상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운동 방식이나 중량, 루틴 다 중요하지만 영양 섭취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몸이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one arm side lateral raise 실시하겠습니다. 무게는 30kg입니다. Lateral raise 끝나고 나면 낮은 무게로 바로 수행해줍니다. 한 번 더 수행해줍니다.
One arm side lateral raise 증량해서 40kg 수행하겠습니다. 되게 무거워 보이지만 저에게는 많이 훈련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무겁다는 느낌은 받지 않습니다. 오히려 측면에 정확하게 먹이고 있는 게 보이시죠? 집중도를 끝까지 가져가셔야 됩니다. 되게 좋습니다. One arm side lateral raise 끝나고 나서 바로 two arm으로 들어가면 어깨 타 들어갑니다. 정말 좋습니다. 꼭 해보세요. 항상 제가 훈련에 들어가기 전에 임하는 마음가짐이 있습니다. 압도적으로 이 단어 하나 새기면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어땠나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